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법무부가 뇌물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의 공소를 취소하겠다라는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강행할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검사들이 담당 검찰청하고 법무부 담당 부서의 고위 간부들이 지금 차라리 내가 사표를 내겠다라고 사표를 줄줄이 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졌다. 뉴욕 남부연방지검의 데니얼 사순 검사장 권한 대행은 어제 뉴욕시장에 대한 공소를 취하하라는 에밀 보브 법무부 차관의 지시를 이행할 수 없다 하면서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앞서 보브 장관은 전날 애덤스 시장 형사사건 공소를 취하하라는 지시를 담은 그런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사순 검사장 권한 대행은 팸 번디 연방 법무장관에게 보낸 서한에서 보브 차관의 공소 취하 명령에 대해 두려움이나 편향 없이 범죄 혐의자를 기소하고 법정에서 신의 성실에 입각해 주장을 펼쳐야 하는 내 능력과 의무에 배치된다라면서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자, 말은 아주 그럴듯합니다. 예, 뭐 검사 입장에서, 검찰 입장에서는 당연히 죄인은 죄가 있는지 없는지 가려서 죄가 있으면은 기소하면 되는 거고 죄가 없으면은 무죄 방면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 어떤 정치적인 편향성 같은 것들이 개입하면 안 되는 거죠. 문제는 뭐냐 하면 에릭 아담스를 기소하게 만든, 이 사람 뇌물 받았어 라고 찔러가지고 기소하게 만든 그 사람들이 누구냐? 정치적 상대입니다. 정치적인 적. 이 사람 에릭 아담스를 밀어내면 그러면 내가 뉴욕시장 될 수도 있는데 라는 사람들이 지금 에릭 아담스를 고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정상적인 고발이 아니라 정치적인 고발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검찰이 그러한 기소한 사람, 그러니까 고발한 사람들이 이런 정치적인 입장, 정치적인 상황 속에서 이러한 고발을 했다라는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고 트럼프가 기소하지 말라, 기소 취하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건 정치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상황이 애매한 게 아니라 이 검찰 자체가 그렇다면은 이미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사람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순 권한 대행은 서한에서 애덤스 시장의 공소 제기가 취하돼야만 그가 법무부의 법 집행 우선순위를 지원할 수 있는 위치에 있을 수 있다면서 변호인들이 대가성 거래를 반복적으로 촉구했다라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본인은 그런 대가성 요구한 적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대가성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보면은 아주 형편없기 짝이 없습니다. 그냥 비행기 몇 번 항공료 대신 내줬다라는 이야기인데 그 항공료를 대신 내줬던 것은 상대방이 초청을 했으니까 내준 거였는데 그런 거 가지고도 이거 지금 뭐 뇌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것 때문에 어떤 이익을 봤다라는 주장이 제기가 된 것이지만 실제로 그것 때문에 이익을 봤다라는 증거를 찾기는 쉽지는 않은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사순 권한대행이 공소 취하를 거부하고 사직서를 제출하자 법무부는 애덤스 시장 사건을 법무부 내 반부패 수사를 담당하는 형사국 공공청년부에 이관시켰습니다. 그러자 공공청년부의 존 켈러 부서장 권한대행도 애덤스 시장 사건 공소 취하를 거부하면서 이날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얼마나 deep state가 뿌리가 깊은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동안에 트럼프 대통령한테 반발하고 있었던 이런 deep state들, 자기네들끼리의 이권 카르텔에 딱 얽혀가지고 겉으로는 공정한 척하면서 뒤로는 자기네들끼리 손 딱 잡고 있는 이러한 이권 카르텔들이 지금 다 고구마 줄거리처럼 다 지금 걸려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애덤스 시장 기소 취하해줘라는 명령이 그렇게까지 받아들이지 못할 명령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명령을 거부하고 있는 것은 다른 이 사람을 고소한 애덤스 시장을 고발한 사람들과 지금 사표를 내겠다라는 이 검사장들 간의 커넥션이 있을 가능성이 커지는 부분입니다. 이어 법무부 형사국을 이끄는 케빈 드리스콜 국장 권한대행도 공소 취하를 거부하면서 사직서를 함께 제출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사직서 내는 게 나을 겁니다. 왜냐하면 계속 버텨봤자 언젠가는 들통나가지고 쫓겨날 상황이 될 테니까. 뉴욕타임즈는 이번 사임 사태는 법무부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통제력 강화에 맞선 가장 주목할 만한 공개 저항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트럼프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니, 나는 그거 기소 취하라고 명령한 적 없는데? 라고 이야기합니다. 트럼프는 이거 기소 취하라고 한 적 없습니다. 로이터 통신에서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법무부에서 그러면 차관이 한 겁니다. 법무부 차관은 그러면 왜 기소를 취하라라고 했을까요? 이것이 정상적인 기소가 아니라 정치적인 기소였기 때문에 다룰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이거 다루는 것도 다 예산이고 인력이고 그건 낭비할 필요 없다는 거죠. 국가 예산을 쓸데없는 데다가. 그러니까 취하해버려라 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근데 그거 받아들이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항명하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는 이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지금 왼쪽으로 기우는 사람들이구나, 이권 카르텔에 얽혀있는 놈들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애덤스 시장은 지난해 9월 전자금융사기, 뇌물수수, 불법 선거자금 모금 등 5개 범죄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뉴욕 브루클린 구청장 시절이었던 지난 2014년부터 외국인 사업가와 튀르키예 정부 당국자로부터 10만 달러를 넘는 금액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혐의일 뿐입니다. 애덤스 시장은 금품을 받은 대가로 2021년 튀르키예 정부가 뉴욕시에 건축한 튀르키예 하우스의 사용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소방당국에 압력을 행사했다라는 것이 검찰의 판단입니다. 그런데 하우스 허가받는 거에 10만 달러씩이나 드려야 될 일이었는가? 뭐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
이 10만 달러라는 것이 한꺼번에 주었다라고 그러면은 뭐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뭐 항공료 제공해 준 거, 호텔비 제공해 준 거 이런 것들을 몇 년치 거쳐서 쫙 거의 10년치를 거쳐가지고 다 합쳐 보니까 액수가 그 정도 되더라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볼 때는 합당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검찰 기소 후에 소속 정당인 민주당에서는 사퇴 요구가 확산했습니다. 이게 이제 본질인데 민주당에서 에릭 아담스가 지금 눈에 가시가 돼버린 겁니다. 에릭 아담스가 민주당 지도부의 말을 안 듣기 시작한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본인이 시장이 돼가지고 경찰서장 출신이니까 범죄 없애버리겠다라고 하고 직접 본인이 발로 뛰어다녔거든요. 지하철도 타고 다녀보고 뭐 동네 직접 시찰도 해보고 해보니까 이게 문제가 상당히 많은데 상당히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게 하는 것이 결국에는 민주당의 잘못된 정책 때문에 뉴욕시가 곪아가는 모습을 본 겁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의견 충돌이 계속 있을 수밖에 없었죠. 뉴욕시는 sanctuary city로 선포가 되어져 있는 곳입니다. 불법 체류자도 환영하는 도시라고 선포가 이미 진작에 되어져 있는 곳이죠. 이건 애덤스 시장이 한 게 아닙니다. 그 전에 있던 다른 시장들 민주당 사람들이 이미 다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연방정부에서 제대로 된 도움을 줬느냐? 충분한 돈이 오지 않습니다. 이 불법 체류자는 계속 몰려오고 근데 그 사람들한테 막 재워주고 먹여주고 뉴욕 주지사는 계속해서 퍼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오만 가지 범죄를 벌이지 않습니까? 길 지나가고 있는 선량한 시민 아무런 관련도 없는데 가가지고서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지를 않나. 오만 가지 일들을 벌이고 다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건 안 된다. 내 도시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된다. 이랬던 거거든요. 그랬더니 민주당에서 너 이거 네가 뭔데 뭐 나오고 있어 이렇게 된 겁니다. 진짜 이 사건의 핵심은 민주당 지도부가 에릭 아담스 시장을 제거하기 위해서 벌였던 일인 겁니다. 아니 튀르키예로부터 돈 받았다라는 게 2014년부터라는데 왜 이제 와가지고 갑자기 10년이나 지나서 이제 와가지고 고발을 하고 그러는 거죠? 이유가 갑자기 왜? 경찰 출신인 애덤스 시장은 범죄 억제 공약을 내걸고 뉴욕시 110대 시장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2022년 1월부터 업무를 시작했고요. 임기가 2026년 1월까지입니다. 그러나 민주당 내에서는 애덤스 시장이 공소 취소나 사면을 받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에 최대한 협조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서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 앞뒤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다시 한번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요. 시장이 돼가지고 길거리 범죄를 없애려고 했는데 불법 체류자가 와가지고 지금 경찰차 안에서 순찰 돌고 있던 경찰한테 총을 쏘고 도망가고 뭐 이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뉴욕에서. 그러니까 지금 화가 엄청나게 난 겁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게 정책적으로 잘못됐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다. 지금 민주당 지도부하고 이미 금이 갔습니다, 상황이. 도시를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민주당에서 추진하는 이런 불체자들을 갖다 끌어들이는 이런 정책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 본인이 소신껏 소신 발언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지도부하고 이미 간극이 난 상황이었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 아담스를 몰아내야 되겠다 해가지고 기소하는 작업, 고발하는 작업이 진행이 된 거고요. 민주당 지도부에 의해서 사주를 받은 이 놈들이 그것을 한 것이고, 야, 너 아담스 제거하면 다음에 뉴욕시장 너 시켜줄게 뭐 이런 자기들끼리 암묵의 약속이 있었겠죠. 약간 그렇게 된 것이고요. 그렇고 나니까 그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트럼프는 뉴욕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트럼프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아, 아담스가 지금 정치적으로 공격을 받고 있구나. 나 네 심정 이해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심정 이해해. 예. 열심히 잘해봐. 내가 뭐라고 할 말은 없지만 잘 버텨봐. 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응원을 해준 셈이죠. 그랬더니 민주당에서 하는 이야기가 야, 우리가 기소했더니 네가 살고 싶어가지고 트럼프한테 붙었구나. 이렇게 된 거였습니다. 앞뒤 전후가 이런 관계입니다. 예, 순서를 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다. 애덤스 시장은 민주당 정치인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불법 이민자 추방 정책을 한 목소리로 비판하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법 체류자들 문제가 있다라는 점 분명하게 인식을 했고요. 그것이 국가적인 위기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불법 체류자 함부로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달 플로리다 마러라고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면담을 하기도 했는데 이미 그때는 이미 앞서 제가 설명드린 이런 일들이 다 진행이 된 상황. 그래서 에릭 아담스가 불법 체류자들의 이 골칫덩어리인 불법 체류자 문제에 대해서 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아주 과감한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마음의 결심을 아주 단단하게 먹고 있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의 위로가 겹쳐져 있던 이미 그런 것까지 진행된 상황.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야, 너는 트럼프랑 짝짝꿍 하느냐, 살고 싶어서 이런 배신자 낙인까지 다 찍힌 상황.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 면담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궁지에 몰렸죠. 민주당에서 밀어내가지고 트럼프 쪽으로 보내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따지고 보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도 왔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현 민주당 소속인 애덤스 시장이 공화당으로 당적을 바꿔서 뉴욕시장 재선 출마하는 방안을 검토해왔다라고 보도합니다. 뉴욕타임즈의 이 같은 보도는 추측성 가짜 보도, 가짜 뉴스죠. 뉴욕타임즈가 원래 이런 거 잘합니다. 추측성 가짜 뉴스. 한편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은 기소를 기각하라고 지시한 바 없다라고 말했다고 보도합니다. 미국의 가짜뉴스 수준이 진짜 학을 띄는 정도 수준입니다. 뭐 정치인들이 글 쓰는 것 같은 그런 식의 수준의 기사들이 나오고 있다. 무슨 당 대변인이 기사를 쓰는 것 같은 느낌? 예.